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인 전문가 강부장입니다. 12월 19일 오늘 말씀드릴 비트코인 캐시 결과부터 말씀드리면 아주 큰 이벤트를 앞두고 있는데요. 이 이벤트는 바로 락업 해제 이벤트입니다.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차트는 일별 변화 그래프가 아니라 월별 변화 그래프인데요. 이렇게 길게 보여드리는 이유는 하루하루 10%, 30% 이렇게 잠깐잠깐 잠깐 조금씩 오르는 이벤트가 아니라 길게 보았을 때 락업이 해제되기 전까지 평균 상승률이 무려 500%에서 많게는 1000%까지 될수 있을 정도로 정말 큰 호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 락업 해제가 어떤 건지, 또한 이런 빅 이벤트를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세한 설명은 뒤에서 다시 한번 해드리도록 하고요. 정말 부자가 되고 싶거나 일전에 투자하며 크게 손해 보셨던 분들께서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벤트가 정말 큰 호재이기 때문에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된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 사진은 일전에 제가 다른 전문가로 활동했을 당시 직접 업로드했던 영상 중 일부분인데요. 해당 날짜 보시면 11월 6일 인투이션 코인 출신날 미리 언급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제가 열심히 그리고 있는 그래프 곡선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후 보여준 인투이션의 그래프와 동일한 모습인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11월 21일날 이때 상승률은 하루 만에 최대 350% 이상 상승하며 많은 분들에게 수익을 드렸었습니다. 하지만 바로 다음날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르는 건 둘째 치고 고점 찍자마자 엄청난 하락세를 보이는 모습을 바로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언제 사고, 언제 파느냐, 즉, 매매 타점이 정말로 중요하다는 점 바로 아실 수 있으실 겁니다. 더불어 이뿐만 아니라 훨씬 더큰 이벤트를 기다리고 있는 코인들도 정말 많은데, 아직은 때가 오지 않아 이렇게 작게나마 결과가 나온 화면밖에 보여드리지 못하는 점 양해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 비트코인 캐시, 락업 해제 일정과 목표가 분석 완료했는데요. 해당 정보 모두 100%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인 010-5791-3589 번호로 급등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현재 분석 완료한 이 코인뿐만 아니라 이외 대형 호재를 앞두고 있어 급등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코인들까지 분석되는 대로 쭉쭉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무료이니만큼 가벼운 마음으로 먼저 받아보시고 관망해보신 뒤 맞다고 생각되실 때 직접 매수하셔도 좋습니다. 어차피 일회성으로 한 번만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주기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 제 정보의 정확도도 한번 체크해보셨으면 하고요. 여기서 정말 주의하셔야 될 사항이 딱한 가지 있는데 아무래도 정말 많은 분들이 제게 직접 연락을 주시는 만큼 모두 일일이 수작업으로 답변 드릴 수가 없어 부득이하게 자동 문자 답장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급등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셔야지 올바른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 만일 다른 문구를 보내주시게 되면 프로그램 특성상 인식이 어려워 답변이 제대로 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점 반드시 참고하시고 급등 이라고 두 글자만 01057913589 번호로 문자 보내주셔서 좋은 정보로 꼭 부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앞에서 말씀드렸듯 초대형 이벤트인 락업해제가 어떤 건지 간단한 설명과 함께 추후 락업해제 일정과 미리 대비하는 방법까지 모두 빠짐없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인 가격이 크게 급등 또는 급락하는 원인 중 하나가 바로 이 락업해제 즉 언락이라고 하는 건데요. 우선 락업이란 쉽게 말씀드려서 코인을 일정 기간 동안 시장에 매도하지 않겠다는 약속을 의미합니다. 간단히 말해 세력이 일정 기간 동안 코인을 팔지 않고 보유하는 조건으로 투자 유치를 받거나 생태계를 구축하는 건데요. 여기서부터 정말 중요한데 이 락업 기간이 끝나면 그동안 묶여있던 대량의 물량들이 시장에 한꺼번에 나오게 됩니다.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따라 시장의 공급이 대량으로 발생하게 되면서 수요가 공급을 따라가지 못해 가격은 바닥으로 곤두박질 치게 되면서 특히나 전체 유통량 대비 락업 물량이 비중이 높을수록 가격 하락폭이 훨씬 더 가파르게 변하게 됩니다. 실제로 과거 사례를 보면 락업 해제 직후 대량으로 물량이 풀리게 되면서 급락하는 코인들이 상당히 많았는데요. 더불어 팀 물량, 투자자, 프라이빗 세일 물량들이 한꺼번에 해제되는 경우에는 하루에 30% 이상씩 꾸준히 급락하는 경우도 발생되게 됩니다. 그렇다면 저희 같은 전문가들은 과연 어떻게 이 락업 해제 이벤트를 미리 파악할 수 있을까요? 간단한 방법은 바로 토큰 언락 사이트를 활용하는 겁니다. 토큰 언락 사이트에 접속한 후 검색창에 확인하고 싶은 코인을 검색하면 이렇게 코인별 락업 해제 일정과 전체 공급 대비 이런 비율까지 한 번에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걸 주에 한 번씩만 확인해도 리스크는 현저히 줄어들 겁니다. 물론 저희는 여기에 다른 디테일한 분석법까지 더해져 더욱 더 정확한 분석을 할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단순히 분석만 한다면 결과가 나올 수 없겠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가장 중요한 건 언제 사고 언제 파느냐 바로 이 매매 타점입니다. 실제로 이 락업 해제 이벤트 기간이 대략 1에서 3개월 정도 되는데 이 이벤트를 실제로 마쇼하시게 되면 저점에서 순식간에 급등하게 됩니다. 이렇게 본격적인 가격 상승이 발동되면 사실상 추가 매수 자체가 불가능하게 되는데요. 매일매일 코인이 매우 급등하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따라붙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또한 이 락업 해제 1, 2주 전에는 본격적으로 매수한 물량을 처분해 나가면서 차트가 살짝만 꺾여도 그때부터는 전량 정리에 들어가줘야 되고, 또한 오르는 과정 속 중간 중간에 음봉이 나오거나 잠시 주춤하는 경우에도 절대로 흔들리지 말고 버텨주셔야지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원칙들을 놓치시게 되면 이런 엄청난 호재에도 50% 70%밖에 안 되는 수익을 가져갈 수 있으니 아주 쉽고 편하게 따라오실 수 있도록 이런 상황과 변수를 고려하여 최종적으로 진입가, 목표가, 기대 수익률까지 모두 정리하여 보내드리고 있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모든 정보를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아래 보이는 010 5791 3589 번호로 급등라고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 락업 해제 이벤트에 따른 매매 타점들 분석되는 대로 보내드리고 큰 수익 안겨드릴 수 있도록 약속드리겠습니다. 고연봉 전문직들이 월 천씩 모아서 12억 만드는 데 10년 걸린다고 합니다. 근데요, 저는 여러분들 월50 작은 돈으로 시작해 3년 안에 10억 이상 만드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모두 부자가 되는 그날까지 강부장이었습니다.